안녕하십니까. 유변물성 아카데미에서 회전형 유변물성 측정 기술을 담당하고 있는 한국공학대학교 박승준입니다. 어, 우리가 이 유변물성 아카데미에서는 여러 종류의 유변물성 측정 기술에 관해서 강의가 진행이 될 건데요. 어, 이 회전형 유변물성 측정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유변물성을 측정을 할 때 그 픽스처가 회전을 하는 형태에서 발생하는 유동장을 기반으로 해서 유변물성을 측정하는 방법을 의미하는 겁니다. 어, 우리가 이제 관심이 있는 여러 가지 형태의 유체들, 뭐 폴리머, melt나 솔루션, 또는 뭐 젤, surfactant, 또는 화장품에 들어가는 유체들, 또는 뭐 액정, 뭐 서스펜션, 에머징과 같은 여러 종류의 형태의 유체가 있을 때 이와 같은 여러 종류의 형태의 유체의 어떤 유변학적 거동을 우리가 측정을 해야 실제로 이와 같은 것을 산업적으로 제품화를 할 때 우리가 공정이라든지 어떤 제품 설계에 우리가 이용을 하게 되는데요. 이와 같은 복잡한 유체들, complex fluid의 유변 물성들을 측정할 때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지금 강좌에서 얘기하는 회전형 rheometry입니다. 우리가 이제 회전형 rheometry라고 하는 것은 유체의 어떤 회전 형태의 변형을 주고 그 유체가 그 변형에 어떤 방식으로 응답을 하는가를 측정을 해서 내부 구조를 해석을 하고 또 우리가 가공에 필요한 유변 물성들을 해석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게 되겠습니다. 어, 현재 상업적으로 여러 회사에서 회전형 레오미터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약간씩 뭐 차이는 있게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각각의 회사에서 다 이런 뭐 parallel plate라든지 cone and plate라든지 뭐 큐에이 타입, torsion bar와 같은 공통된 형태의 픽스처를 사용을 해서 유변 물성을 측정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떤 관심 있는 시료에 우리가 회전 형태의 변형을 가하고 그렇게 변형이 가해졌을 때 그 물질이 응답하고 하는 응답을 가지고 이 물질의 유변 물성을 우리가 측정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측정된 유변 물성을 가지고 우리가 이 관심 있는 물질의 구조들이 어떻게 됐는가를 우리가 해석을 하기도 하고, 이렇게 측정된 물성을 가지고 제품을 가공할 때 기본적인 물성으로 사용하게 되게 되겠죠. 그래서 본 강좌에서는 이렇게 rotational rheometer를 가지고 측정을 할 때 어떤 부분들을 신경 써서 측정을 해야 되고, 이렇게 측정된 물성들을 어떻게 해석하고자 하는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